Make your style. 민액터스.
안녕하세요. 2023학년도
한양대학교 1차 합격, 동서울대학교 예비합격, 호원대학교 가천대학교 최종 합격한
민액터스 14기 박서영입니다. 저 닮은 꼴로는 가필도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고요. <laughs> 나이는 이제 20살입니다. 19살 12월 달에 민액터스를 처음 와서 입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계속 공부만 하다가 수능이 끝나고 부모님을 설득해서 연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연기과 입시를 하던 다른 친구가 민액터스를 추천해줬어요. 뮤지컬은 민액터스야 이랬거든요. 솔직히 그런 자리가 너무 처음이었어서 떨린다는 생각도 안 들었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갔던 것 같아요. 내 앞에 남자 선생님들이 4명 정도 계시네? <laughs> 정말 매사에 저희를 먼저 생각해 주시는 게 너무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거에 보답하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열심히 했던 것도 큰 것 같아요. 거기가 연기과도 아니고 연출과니까 저는 너무 막막했거든요. 이왕 연기 공부하기로 한 거 연출도 한번 독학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가천대학교랑 호원대학교를 가군으로 지원을 했어요. 근데 그 둘 다 된 거죠. <laughs> 호원대학교 발표가 났을 때 저는 불합격이라는 세 글자를 찾고 있었는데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계속 보는데 축합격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바로 유림쌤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유림쌤도 전화를 받고서 다시 한 번만 봐봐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깜짝 놀랐어요. 한 번도 4차원이라고 생각하고 산 적이 없었거든요. 이 학원에 처음 왔을 때 다들 뭔가 캐릭터가 있는데 저만 그게 없는 것 같아서 되게 기죽어 있었어요. 근데 유림쌤이 계속 저보고 또라이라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그거를. 제가 가장 또라이래요. 유림쌤, 선생님이 저번에 수업 끝나고 한번 그러셨어요. 선생님이 이 일을 하기 전에 좋은 선생님이 되는 게 선생님, 죄송해요. 선생님 꿈이자 목표셨다고. 이렇게 한 명 인생을 바꿔주셨으니까 좋은 선생님이라는 꿈은 이미 이루신 게 아닐까 싶어요. 고맙고 너무 사랑해요. 앞으로도 함께해요, 선생님. <laughs> 마지막으로
제이 언니, 본결 언니, 효진 언니, 희주 언니, 하영이, 하랑아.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 몇 년 뒤에는 무대에서 만나자. 화이팅!